2023년 4월 5일, 그리고 천기 14년 천력 윤 2월 15일 킹스리포트의 시간입니다. 저희는 천일국 이대왕 문형진님을 대신해서 나온 팀 엘더 본부장하고,
윤호수 권사입니다.
예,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야, 이제 뭐 하여튼 섭리가 바쁘게 돌아가죠.
네, 4월입니다.
예, 섭리가 바쁘게 돌아간다고요.
그러니까 대망의 4월이라고요.
4월이든 5월이든 <laughs> 지금 하여튼 역시 3대 왕 축복이라는 아주 역사상 그 유례 없는 아주 큰 행사가 다가오기 때문에 그 영계에서 아주 하여튼 많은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대망의 4월.
영계는 원인의 세계고 그 육계는 결과의 세계이죠. 그렇게 원리에서 가르치니까. 하여튼 우리가 육계에서 이런 혼란스러운 일이 있으면은 아, 이만큼 영계가 더 혼란스럽구나라고 알 수 있습니다. 먼저 그러면은 우리가 우리 천일국의 땅을 각인하는, 영토를 각인하는 뜻에서 그 다섯 군데 날씨를 봅시다. 이제 이재왕께서 그 전정궁을 세우신, 궁을 세우신 다섯 군데입니다. 이제 나왔네요. 그러니까 아하, 제가 이걸 또 그냥 화시로 해놨네요. 60도. 제가 이걸 환산하면서 해야 되겠다.
네, 계산해서 알려줍니다.
그래요? 예. 그 50도가 10도이거든요.
네.
왜냐면은 그 섭씨가 10도 올라갈 때마다 화씨는 18도 올라가요. 예. 그러니까 그리고 그 물이 어는 온도가 그 32도니까, 그러니까 32 플러스 18이 50이잖아요. 그러니까 50이 10도예요. 그러면은 59가 15도예요. 그러니까 지금 60은 약 15, 16 그 정도라고, 15도, 16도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그 흐린 날씨고요. 그리고 오늘은 84, 84. 자, 다시 이걸 생각하면은 68이 있고, 그리고 86이 30도다. 그러니까 오늘 29도. <laughs> 완전 여름 날씨가 되겠네요.
따뜻하네. 네.
네. 29도까지 올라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 밤에는 또 62도, 그러니까 한 60, 16, 17도까지 내려갔다가 내일은 69, 그러니까 이건 한 20도 정도의 20도 정도가 되겠습니다. 네.
에, 아, 섭씨로 안 바꾸니까 참 이거. 자, <laughs> 여기 <coughs> 천일궁 지역은 51도, 그러니까 한 10도죠. 섭씨로 10도. 그리고 하늘은 대충 아주 뭐 흐린 날씨입니다. Mostly cloudy. 거의 흐린 날씨. 그리고 오늘은 56도, 그러니까 한 뭐야, 12, 3도까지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좀 쌀쌀하네요. 최고 기온이 뭐 12, 3도 정도니까. 네, 그리고 오늘 밤에는 48도, 한 9도 정도까지 내려갔다가 내일은 77도, 77도는 한 25도 정도 그 전후입니다. 자, 그러면은 텍사스는 어떤가요? 그 74도, 그러니까 뭐 대충 그 68에다가 6, 그러니까 한 23, 4도 정도죠. 예, 그리고 그 한 30분 후에 비가 오기 시작한다고 그러네요. 예, 그리고 72도고, 그 72도도 역시 오늘의 최고 기온이 그러네요. 가만 있자. 오늘 최고 기온이 현재 기온보다 낫네. <laughs> 그거 어떻게 된 건가? <laughs> 아무튼 그렇답니다. 예, 22, 3도 정도입니다. 그리고 49도는 역시 그러니까 그 10도 정도가 되겠네요. 오늘 밤에 최저 기온이 58도가 내일 기온도 이제 쌀쌀합니다. 13도 정도인가요? 그리고 <clears throat> 그 14, 15도구나. 그리고 이제 순천도 그 이제 10, 아이고, 아이고, 어지럽다. 이거 <laughs> 계산을 항상 하니까. 12, 13도 정도입니다. 예, 대충. 예, 그리고 오늘, 아이고, 쉬운 게 나왔다. 50도, 50도 이퀄 10도. 예, 그 섭씨 10도입니다. 좀, 그리고 흐린, 특히 low clouds, 그러니까 고도가 낮은 그 구름이랍니다. 그러니까 아마 비구름이라는 뜻인 것 같은데. 예, 그리고 58도, 15도입니다. 예, 그 내일은 15도. 마에바시, 일본의 마에바시는 현재 기온이 64도, 그러니까 68이 20도니까 조금 못 미치네요. 18도 정도인가요? 예, 그리고 오늘 밤에는 46도까지 내려갔다가 한 9도, 8도 정도, 73도가 이제 20, 3, 4도 정도입니다. 아이고, 끝났다. <laughs> 자, 아버님 말씀으로 넘어갑시다. 다음부터는 반드시 이거 먼저 저 세팅을 바꾸고 해야 되겠어요. 자,
자, 참부모 중에 제7장 참부모 중심화 생활 큰천 성경이죠.
예, 참포, 예, 예, 예.
276페이지 왼쪽 중간 단락 읽겠습니다.
양친 부모 모셔다가 천년만년 살겠다는 것입니다. 어디에서? 초가 삼칸에서. 초가 삼칸이 어디인 줄 알아요? 밑창에서부터 올라가야 됩니다. 초가 삼칸에서 부모를 못 모셔가지고는 왕 부모를 못 찾습니다. 초가 삼칸 가정에서부터 모셔가지고 종족을 편성하고 종족에서 민족을 편성하고 민족을 편성하고서야 왕권이 생겨나는 것입니다.
예, 거기까지 합시다. 아이고, 그러니까 아버님은 이제 항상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맨 밑에서부터 섭리하십니다. 개인으로부터. 그리고 이렇게 말씀, 그 초가 3칸부터 점점 점점 올라가시는 거죠. 하나님은 지금까지 소유권이 없으셨어요. 아버님이 오시기 전에는. 그 아담 그 해와를 뺐으니까 사탄은 아담 해와 밑에 있는 모든 만물을 가져갔어요. 하나님은 이제 만물을 창조하시고 그 꼭대기에다가 아담 해와를 세우셨는데 그 꼭대기를 아담이 가져가니까 모든 것을 가져갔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아무것도 없는 상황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우리가 하나님 사람이 된다면은 그러면 초가 3칸부터 그러니까 반지하 <laughs> 우리도 반지하에서 시작했죠.
우리가 반지하에서 안 살았는데?
반지하에서 살았잖아.
언제?
그저 어디
방배동? <laughs> 맞아.
방배동에서 <laughs> 맞지? 예?
생각도 안 나네. <laughs>
<laughs> 방배동에서 반지하에서 살았잖아요.
하도 오래돼가지고.
예? 반은 인도 밑에 있었잖아요. 반 아니지만 요만큼은 인도 밑에 있었잖아요.
아이, 조금 땅으로 들어갔어요.
예.
1층에서 밑으로.
예.
아주 심한 반지하는 아니에요.
아니 그래서 그거 반지 그러면 뭐야? 4분의 1 지하예요? 아니야, 그 반지하였어요. 그 일부는 요만큼은 저 인도 밑에 있었어요.
거기서 오래 안 살았어요.
오래 안 살았지만 아무튼 살았어요.
예, 예, 예.
조건 세웠어요. <laughs>
조금 살았어요. 조금.
그것이 아마 현대 초가 삼간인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그리고 이대왕께서도 이제 이제 3대 왕이 예, 뭐 타이니 하우스에서 살면 된다. 이렇게 하시거든요. 예.
아니, 타이니 하우스는 너무 좋지요.
다른 사람들은 뭐 3대 왕 집을 크게 만들어야죠 이렇게 하는데 제가 그랬어요. 아니, 이대왕님 집보다 <laughs> 호화스럽게 만들면 <laughs> 호화하게 만들면 어떡합니까? 라고 하니까. <laughs> 아무튼 이대왕께서도 이제 그 뭐 초가 삼간은 아니지만 아무튼 크지 않은, 예, 별로 크지 않은 곳에 지금 살고 계시죠. 그런 데서 시작하는 거예요. 예? 아버님도 토탄 집에서 시작하셨잖아요. 그 남한에서는. 북한에서, 그러니까 범내골에서 그 토탄 집이잖아요.
뭐 부산 범내골이지. <laughs> 예.
그러니까 그 아버님께서 북한에서 어떤 집에 사셨는지 그 기록이 제가 본 적이 없는데,
아, 그 사진 있잖아요. 정주 아버님 생가 사진.
아, 그건 생각고.
예.
그렇지만 아버님께서 이제 그 공적인 노정 시작하실 때, 그 물론 그때는 서울에 계셨지만, 그리고 나중에 북한 가시고, 아, 그 흑석동 그 집은 있죠. 근데 그 흑석동도 아버님께서 이제 그 학교 다니실 시절이었으니까 공적 노정은 아니죠. 예. 예. <clears throat> 아무튼 그러니까 아버님도 우리가 왕을 모시기 전에는 초가 삼간 집에서 살아야 되겠다. 이렇게, 예, 이렇게 이거 언제 말씀하신 거죠?
이게 1991년 1월 1일.
91년 1월 1일.
예.
그러니까 하나님의 날 말씀이시구나.
예.
예, 그때는 양력으로 하나님의 날 지내셨어요. 예, 좋습니다. 예. 그러면은 오늘 뉴스가 있나요?
트럼프.
<laughs> 트럼프. <laughs> 그렇습니다. 트럼프가 아주, 야, 이것도 말이죠. 그 엄청난 뉴스입니다. <clears throat>
한국 쫓아가는 것 같아. 대통령만 한번 잡아가잖아.
그래요.
끝나면.
그러니까 제가 이미 영어 방송에서 미리 그런 말을 했어요. 네, 네, 제가 그 한국에 처음 간 지가 78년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유신체제 마지막 1년을 저도 거기서 한국에 있었어요. 그러다가 뭐 12, 6, 뭐 무슨 12, 12 그러다가 뭐 80년 5월 광주, 그때는 광주 안 있고 저 서울에 있었지만 뭐 그 다음에 무슨 뭐 50이다 60이다. 제가 그쪽 그 뭐 한국에 있었던 적, 뭐 한국에 있었고 그리고 또 일본에 있으면서 한국 왔다 갔다 하고 한국을 저 워싱턴 타임스 특파원으로서 그 취재한 적도 있었지만 그때 당시 한국에 있었던 일들이 지금 미국에서 벌어지는 것 같아요.
음,
이번에 트럼프뿐만 아니고 예를 들어서 검열도 있잖아요.
음, 음.
그때도 검열이 있었어요. 네. 제가 그때 주간종교라는 신문에 속하진 않았지만 자리가 없어서 그 주간종교 사무실에다가 책상을 두고 있었어요.
초교파 직원인데.
네, 종교파 직원인데.
어,
그런데 그러니까 주간종교 그 기자들이 하는 것을 그 옆에서 봤죠.
음,
그래서 그때 그 군사 정권이 됐을 때, 그 신문을 찍기 전에 그걸 그때는 이런 인터넷이 없으니까 물리적으로 말이죠. 가지고 가는 거예요. 검열하는 사람에게.
하여튼 독재야.
<laughs> 검열하는 사람한테 갖다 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건 안 된다 하면은
못 싫어.
못 싣고 그리고 공백을 할 수는 없어요.
응, 응,
그러면 이제 독자들이 아, 이거 검열했구나 하는 것을 알아채니까 그래서 다른 기사를 또 만들어야 돼.
응.
딱 거기에 맞아, 빈 곳에 들어가는 빈칸에 들어가는 기사를 또 만들어야 돼. 예, 그리고 또 갖다 줘야 돼. <laughs> 이거 괜찮습니까? 라고. <laughs> 야, 이번에 뭐 그 지금까지 이제 지난 2년 동안 또 트위터에서 사람들 검열하고 그리고 예, 못하게 하고 그리고 우리 이대왕께서도 유튜브에서 쫓겨났잖아요. 유튜브에서 예, 그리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렇게 트위치를 사용하고 럼블을 사용하고 하는데 예, 트럼프 대통령도 페이스북에서 쫓겨났고 트위터에서 쫓겨났다가 요새 복귀 했지만 예, 하여튼
왜 복귀시켜줬대요? 그게 신기하네요.
그건 나나 <laughs> 뭐 트위터는 이제 사람이 바뀌었으니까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를 샀으니까.
아, 그렇지. 그렇지. 사람이 바뀌었으니까 그렇지.
예. 페이스북은 왠지 몰라요.
예,
창피해서 그랬는지 아무튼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이제 야당 당수를 체포했다.
음,
이것도 역시 <laughs> 50 <laughs> 시절에 있었던 일 그대로예요.
한국어.
예? 유신 체제, 유신 50 그대로예요. 그대로예요.
그다음에 바이든이 어떻게 될 건지 안 봐도 뻔하네.
<laughs> 글쎄요. 모르겠어요. 그건.
그거 참 신기하네.
예, 예. 뭐 하여튼 그 바이든이 없어지면은 그러면은 카말라 해리스가 최규환가? <laughs> 아무튼 그거 모르겠고. <laughs> 아무튼 그거 모르겠고. 지금 미국이 그러니까 그 내리막길이다. 그때 한국은 오르막길을 가는 그 과정에서 그랬잖아요.
음.
그래서 결국은 제가 볼 때는 87년에 뭐라 그럴까? 6월 그때 뭐라 그러지? 6월 항쟁이라고 그래요.
6월 항쟁. 음,
예. 제가 볼 때는 그것이 이제 그 결정적인 전환점이었어요.
음,
그때까지는 학생들이나 좀 그 재야 사람들이 시위를 하고 있었고 체포당했는데 그때 87년 6월에는 그 넥타이 맨 사람들이 시위를 하기 시작했어요.
음, 음,
그리고 심지어는 그 <laughs> 롯데 호텔에 그 여성 직원분들까지도 <laughs> 로비에서 이렇게 <laughs> 그 시위를 하기 시작했어요. 예.
데모의 시작이죠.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그 재야 사람들뿐만 아니고 말하자면은 그 중산이라 그럴까? 하여튼 중산 계급이라 그럴까?
인테리들.
그 인테리하고 모르겠어요. 하여튼 저 체제 안에 있는 사람들마저도 체제의 혜택을 받고 있는 사람마저도 시위를 하게 된 것이 제가 볼 때는 87년 그 6월 항쟁이었는데 미국에서는 아직 거기까지 지금 좀 못 갔어요. 예.
빨리빨리 가겠죠, 뭐.
그렇죠. 그 점점 그쪽으로 가고 있지만 아직은 미국 사람들이 많이 지금 그 잠자고 있어요.
응, 음,
그때 87년 6월까지 한국 사람들이 잠자고 있었던 것처럼. 하여튼 그 미국이 그러나 이거 잘못하면은 정말 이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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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질까 걱정입니다. 그 반면에서 중국이 지금 올라가고 있잖아요.
음.
지난 월요일 날 어떤 뉴스가 있었냐면은 사우디아라비아가 상해 협력 기구 뭐 옵저버 자격이지만 그 하여튼 합의 그 하여튼 그 회의에 참석하기로 합의했대요.
어,
상해 협력 기구라는 것은 중국을 중심으로 하는 그 경제 기구죠. 경제 협력 기구. 그러니까 이제 중국이 이제 세계 경제를 제압하기 위해서 이용하는 그 기구입니다. 사우디아라비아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지금까지 미국하고 가까웠어요. 그런데 그 전에 몇 년 전인가 하여튼 사우디아라비아 정부를 왕가를 비판하는 사우디아라비아 시민이 터키에 있는 사우디아라비아 영사관에 들어갔어요. 어떤 무슨 민원 서류를 내기 위해서인가 하여튼 그런 일 때문에 영사관에 들어갔어요. 터키에 있는 그 영사관에. 그런데 안 나왔어요.
아유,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은 결국 지금까지 밝혀진 바에는 영사관 안에서 죽었어요. 그 죽임을 당했어요.
그렇죠. 살해당했네. 응,
살해당했어요. 뿐만 아니고 그때 그 사람이 온다고 해서 사우디아라비아 왕가에서 그 사람을 죽이기 위한 암살단을 일부러 파견했어요. 사우디아라비아에서 터키로. 그리고 터키 영사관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그 사람이 들어오니까 죽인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이 또 민주당은 용서할 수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이 사람이 워싱턴 포스트에 <laughs> 기고하는 사람이었어요. <laughs> 정기적으로 워싱턴 포스트에 기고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그 민주당으로서는 우리 사람이다 라는 인식을 갖는 사람이에요. 예. 그래서 바이든도 2020년 대선 때 선거 운동을 하면서 예?
이제 나는 저 사우디아라비아를 완전히 국제사회에서 그 저 고립시킬 것이다.
왕따시킨다.
왕따시킨다. 이런 것 때문에, 이 사건 때문에. 예? 그랬어요. 그런데 미국하고 사우디아라비아의 관계는 사우디아라비아도 또 이익이 있지만 미국이 훨씬 더 이익이 있어요. 왜냐면은 이건 <laughs> 달러가 사우디아라비아와의 관계에 달려 있는 거예요. 그 뭐 petrodollar, 석유 달러 여러분 저 들으셨겠죠? 석유 달러는 저 71년 8월 15일에 그 닉슨 대통령이 금 본위제를 완전히 없앴어요. 그때까지도 단계적으로 없어지고 있었지만 그때 71년 8월에 완전히 금 본위제를 없앴어요. 그러면은 그 달러를 근거가 되는 게 없어졌어요. 그래서 키신저가 사우디아라비아에 가가지고 좀 우리가 딜하자. 응? 우리가 딜하자. 우리가 당신들에게 그 뭐 전투기라든가 뭐 무기라든가 다 제공할 테니까, 어? 그 대신 당신들은 석유를 팔 때, 어? 반드시 달러만 받아라. 어? 무슨 그때는 유로는 없었지만 무슨 엔화라든가 무슨 뭐 또 다른 뭐 독일의 도이체마크라든가 그런 걸 받지 말고 달러만 받겠다고 하라. 그래서 이제 그 저 달러에 대한 저 소유가 극적으로 높아진 거예요. 왜냐면은 석유는 다 필요하잖아요. 그리고 뭐 사우디만 석유 파는 건 아니지만 뭐 대충 사우디를 따라가요. 다른 저 나라들도.
거기가 가장 크니까.
그렇죠.
네.
예. 그래서 이제 그 저 지금까지 50년간, 50여 년간 그 석유를 달러로 그 한다 그래가지고 지금까지 그 저 달러의 근거가 되온 거예요. 예. 그런데 이제 사우디가 요새 와서는 아, 우리는 중국의 돈 가지고도 석유 주겠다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유로도 괜찮고 무슨 뭐 다른 나라도 괜찮고. 그래서 지금 그 저 달러의 그 저 입장이 지금 점점 점점 지금 그 떨어지는 거예요. 지금 뭐 갑자기 그렇게 되는 건 아니지만 사우디도 지금도 뭐 달러로 석유 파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지만 이제 그 달러의 저 권위도 지금 저 떨어지고 있는 거예요. 왜냐면은 바이든이 사우디와의 관계를 그렇게 해놨으니까. 이제는 뭐 월요일 날 사우디가 그 저 상해 협력 기구의 옵저버로서지만 저 가입이라고 그럴까 하여튼 관계를 맺다고 하는 것은 그 달러의 권위가 그 떨어지고 미국의 권위가 세계에서 떨어지는 또 하나의 그 이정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분명 지금 바이든이 들어서고 나서 미국은 지금 내리막길에 있어요. 물론 이건 어제 오늘 시작한 건 아니지만 <clears throat> 미국이 언제부터 이렇게 떨어지게 됐냐면은 그 제가 볼 때는 하여튼 아버님 말씀에도 있었어요. 아버님께서 1965년에 아이젠하워를 만났어요. 아이젠하워 전 대통령을. 아이젠하워는 대통령을 언제 했냐면은 그 52년부터 53년이죠. 53년 1월부터 53년 1월에 취임해가지고 8년 했으니까 61년 1월에 그 케네디에게 넘겨줬죠. 그러니까 그 6.25 그 정전협정이 서명된 게 아이젠하워 임기 기간 중이었어요. 그래서 아버님께서 65년에 미국 가셔가지고 아이젠하워를 직접 1대1로 만나셨는데 그때서 당신은 그 협정에 정전협정에 사인하지 말았어야 된다. 그 협정에 사인함으로써 당신은 역사적인 실패를 했다. 역사적인 실패라고 하셨어요. 실수라고 하셨는지 실패라고 하셨는지 지금 모르지만 역사적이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아마도 그때부터 미국이 점점 점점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 거 아닌가 생각해요. 예를 들어서 베트남 전쟁도 그렇죠. 월남 전쟁도 그렇죠. 미국이 그것을 제대로 싸우지 않고 이기기 위해서 싸운 게 아니잖아요. 그것도. 그러다가 닉슨도 아주 반공주의자였지만 닉슨을 쫓아내고, 그리고 포드 다음에 저 카터가 들어오고 완전히 이제 공산주의를 확산시키고, 그리고 레이건 때 조금 또 회복했지만 그 다음에 또 그 부시라든가 무슨 클린턴이라든가 무슨 오바마라든가, 오바마 때문에 아주 뭐 결정적인 그 사회주의자가 백악관에 들어간 거잖아요.
오바마라든가. 예. 예.
네. 그리고 이제 트럼프 때 다시 이제 조금 회복하려고 하다가 레이건처럼, 그런데 이제 저 바이든이다 해가지고 그리고 이제 그 트럼프가 다시 나가려고 하니까 저 이렇게 그 뭐 어제 체포도 했지만 뭐 그 하여튼 못 나가게 하려고 그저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 지금부터 내년 11월 그 선거 당일까지 트럼프에 대한 아주 뭐 본격적인 공격이 계속될 거예요. 예. 왜냐하면 민주당은 어떻게 해서든지 트럼프를 막아야 되니까. 미국이라는 나라를 이제 파괴하더라도 트럼프가 백악관에 들어가는 것을 막아야 돼요. 그래요. 미국이 없어진다 해도, 없어지는 한이 있더라도 트럼프를 막아야 된다. 이것이 그 민주당의 지금 태도예요. 그 자세입니다. 예. 그래서 엄청난 지금 그 공격이 있을 거예요. 예.
그 뭐 많은 미국 사람들 트럼프를 지지하지 않은 뭐 트럼프를 반대하는 사람들조차도 이번 일은 잘못됐다. 이번 일은 미국으로서 아주 비참한 일이다. 이렇게 야당 당수를 이렇게 하는 건 아니다. 그래서 롬니는 일단 그 RINO의 아주 왕두먹이에요. 두먹이에요. <laughs> RINO 두먹이 롬니예요. 롬니. 네? 근데 그 사람조차도 지금 트럼프 편을 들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전화위복 되겠네요.
네? 모르겠어요.
잘하면.
모르겠어요.
예.
잘하면, 잘하면, 잘하면. 네. 트럼프가 머리를 쓰면, 네. 머리를 쓰면. 뭐 지금 여론조사는 그래요. 그리고 이제 그 기소 그 대배심원에서 기소장을 발표하고 나서 트럼프의 선거 자금이 그 700만 달러, 그러니까 70억, 뭐 지금의 환율로는 또 20% 추가해야 되니까 한 100억, 한 100억이 더 들어왔어요. 며칠 사이에. 예, 100억 원, 원화로 한 100억 원이 들어왔어요. 그리고 뭐 물론 공화당 내에서의 그저 인기도 올랐고 말이죠. 예, 그런데 미국의 선거의 경우 공화당 당원보다도 민주당 당원이 등록된 당원이 많아요. 그래서 공화당 그 후보가 이기려면은 그 중간에 있는 무소속 무소속 유권자를 잡아야 돼요. 근데 무소속 유권자들도 이번에는 좀 많이 트럼프 편을 들고 있고, 민주당 쪽에서는 또 이번에 투표하지 않은 사람이 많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현재로서는 트럼프가 유리하지만 <laughs> 앞으로 아직 1년 반 이상 남았잖아요.
두고 봐야 돼요.
1년 반 이상 남았어요. 정치에서 1년 반이라는 시간이 얼마나 긴지. <laughs> 한 달도 길고 1년 반이라는 것은 우리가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지 전혀 예측할 수 없습니다.
한 달도 길어요. 한 달도.
예. 그래서 제가 지금 처음에 말한 것처럼 섭리가 지금 바쁘게 돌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 상황에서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가, 이걸 우리가 판단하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가.
우린 모르지.
우리는 모르죠. 그래서 우리가 그 트럼프가 어떻게 어떻게 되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보다도 트럼프 대통령을 중심 삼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 제가 볼 때는 낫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하나님께서 이제 마음대로 하시도록.
마음대로 하실 수밖에 없죠.
그렇죠. 예.
피조물이 뭘, <laughs> 우린 피조물인데 다.
예. 예. 근데 어제 읽은 그 리마에서 그런 게 있었어요.
리마가 그 요동칠 때에 영계와 육계가 하나가 된다.
음.
예? 바로 지금이 그때잖아요.
맞아요.
<laughs>
맞습니다. 굉장한 요동이 칩니다.
그러니까 지금 어디에 있는지 생각 안 나지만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그 출두하는 날 아침에 아버님께서 그 <laughs> 말씀을 주셨다는 게 정말 저는 역시 그 아버님께서 살아계시구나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음.
만세, 만세, 만세. 요동칩니다. 그러니까 영계와 육계가 하나 되는 거죠. 이건. 아이고, 말하다가 또 벌써 시간이 됐네요.
아버지, 아무튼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뜻대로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무튼 우리가 준비는 해야 돼요. 왜냐면은 그 앞으로 세계 경제가 어떻게 될지 모르고 달러가 떨어지면 원화로 떨어질 거예요. 엔화도 떨어질 거예요.
다 망하는 거야, 다 망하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그 이대왕께서 우리를 훈련하셨잖아요.
예, 엄청나게 했지.
지금까지. 예? 부시크래프트 무슨 뭐 금이다, 은이다, 무슨 땅이다, 다 이제 뭐 무슨 텃밭이다 그런 걸 다 이제 우리에게 훈련하셨잖아요.
예, 예.
그 훈련이 이제 <laughs> 그 필요할 때가 이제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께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 되겠다. 벌써 시간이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인사 올리겠습니다.
예,
다음 주까지 안녕히 계십시오.